아, 저것은 공포의 간다 드래프트? 에헤헤, 꺼져 임마. 에헤헤헤, 나가 임마. <laughs> 오! 바로 먹어볼까나? 물약 한 입 먹으면 바로 이각 가능. 왔나? 안 먹어도 되긴 할 텐데. 아이고, 안 먹으면 안 되구나. 해봐, 해봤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. 뭐 설마 사고 나겠어? 하하하. 이래서 물약 한 입을 먹어야 되는구만. 에이, 설마. 에? 개사기약새가 떠가지고 막 사고가 나겠어? 말도 안 되는 일이 나올 리가 있나, 에? 아, 이미 소리를 들었어. 걱정마, 걱정마. 그럴 일이 없어. 후덜덜덜 말해. 아하하하하. 아하하하하. 그거 해봤자 부러져요. 두두두. <laughs> 잉? 슈. 오! 이게 필이구만. 아, 얘들아, 너희 자꾸 도망가면 뭐 나도 다 방법 있지. 아, 너 부끄러움이 많은데 다들? 뭐 이각하지 뭐. 두두두 두두두두. 아, 옆방을 싸우는구나. 해! 아무것도 하지 마시오. 빠바 빠바. 그치, 꼼짝 마셔.
드드드드. 아하하, 꼼짝 마셔. 자, 뭐 별거 없구만. 아. 자, 라스트는 저쪽에. 이미 삶을 다 포기한 무빙이네요. 두두두두. 아니네? 저 친구 지금 안전한 장소 가서 자기 장사를 노려보려고 하는데 이러면 물량 먹고 올라가야죠. 두두두두뚜. 어허, 이 친구 포기를 안 해요? 이러다 내가 홀리 빗 맞고 죽은 적 있긴 해. 이거 어디로 나가야 되냐? 잠깐만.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아, 잠깐만, 이 자식. 아, <laughs> 아니, 길이 이거 조금 먼데? 바로 이동. <laughs> 하하. 아쉽게 됐구만. 나의 승리다. 아, 딱 하나만 더 맛있는 거 나오면 좋을 텐데. 아하하하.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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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바로만 나올 줄이야. 가볼까? 아, 저것이 파티 장소인가? 헤헤. 스타. 오호. 그렇지. 가만히 있으세요. 예? 예, 죽으세요. 어, 이 자식. 이 자식이, 어어, 지금 사람이, 어? 가만히, 가만히, 자식아. <laughs> 너 봤구나.
<laughs> 안 되더라고. 에? 이게 좀 나름 컨트롤이 필요하긴 하지만 그만큼 이제 무상성이라는 말씀. 오도도도도도. 오, 재밌다. 어. 눈 마주치면 가는 거야. 두두. <laughs> 애들 지금 초비상인데 딱히 할 수 있는 건 없음. 국제 거기 단. 그... 야, 근데 트보 조금 <laughs> 변수인데? 어, 저 친구 좀 조심해야 돼. 빨리 죽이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. 오케이, 죽었다. 됐어. 이 녀석만 죽이면 아, 안 돼, 안 돼. 죽여버릴게요. 호호. 나를 죽일라는 애들이 좀 있구만. 두두두두두. 막 잘 도망가, 이 친구. 와, 하이퍼 뚫리는 거 봐. 지리긴 한다. <laughs> 야, 애들 진짜, 진짜 이 악물고 그 무한도전 정준하 차례 때 두더지 잡기 대가리 안 내미는 거 급인데? <laughs> 모두가 지금 한마음으로 대가리 절대 안 내미네? 보기 좋습니다. <laughs> 보기 좋지만 하... 나약하다 할까 인간은. 어, 어딨지? 여기 있네. 뭐야? <laughs> 아, 이 익룡 새끼. 음. 안돼! 제발! 오! 왔나? 드디어 이게 대필이 좋았고요. 제트엑스가 좋았구만. 두두두두두. 너 순간이동 존나 잘 나온다. 근데 여기 순간이동 하긴 존나 무섭거든? 일단 순간이동이지만 순간이동을 쓰면 안 돼. 두둔 두둔. 절대 순간이동을 쓰지 마. 뭐 이 정도 무난할 것 같은데? 어둠 갈겨 그냥. 이걸 일 등 해줄게. 자, 이제 왼쪽에서 나올 거예요. 안 나오네요. 아, 저것은 공포의 간다 드래프트? 에헤헤, 꺼져 임마. 에헤헤, 나가 임마. 나가 임마. 나가 임마. 나가 임마. 나, 나가, 나가 임마. 득제 먹이 다. <laughs> 어! 어! 나가 임마. <laughs> 나가 나가 나가. 슉! 내려 내려. 나가 임마. 나가 임마. <laughs> 나가 임마.
나가, 나가, 나가. 오호! 쇼! 마무리! 좋은데? 아니, 이걸 몰랐단 말이야, 다들? 방금은 조금 당황했을 거다. 어, 이거 오랜만이네. 어, 이거 될 것 같은데? 원래 에스퍼였어야 조합이 좋지만. 뚜뚜두뚜뚜두. 이게 고대 전설의 개사기 학생 중 하나였지. 자, 누가 지금 엄청난 속도로 피가 깎이고 있어요. 네, 네, 네. 난, 난 여기서 게임을 할 거거든? 음, 무슨 바람을 봤어. 음, 저 바람은 에픽은 아니야. 뭐 에론게이트 뭐 그런 거겠지? 검, 검 같기도 하고. 자, 뭐 굳이 갈 필요 없죠? 어차피 여기가 핫풀이 될 거고, 난 여기를 지키면 되는 거고. 천천히 있으면 됩니다. 변신 시간. 아, 건, 반품 자유. 야, 알아서 오잖아. 안 되나? 잘 가세요. 이래서 좋습니다. 잘 가세요. 뚜루루루. 오랜만에 반품 자유 해볼까? 자, 일 회 번지벌이 있어서. 지옥기에 울트라 말론.
어, 나이다! 고맙다! 에헤헤, 봉순형. 좋아, 아주. 번지벌 있어도 해. 죽는 건 싫어, 싫어. 아픈 건 싫다고. 나 뭐 악세 뭐 별거 없네요. 여기서 이제 난전을 할 거니까 바로 스트라이크 갈겨주고. 아, 저 새끼 좀 빡센데. 아, 아, 저 심지어 저, 오케이! 미친듯이 달라붙어! 나는 입고 맞고. 오, 잠깐만. 이 지팡이가 왜 여기 있어? 한번 놀아볼까? 이거 기가 있으면 이 정도 있으면. Hi! 아씨바. Hi! 헤헤헤헤헤. 나 일로 와봐. 그렇지. <laughs> 지금! <laughs> 컷! 가자! 냉기! 왜 냉기를 선택하냐? 그거야. 내가 궁청을 먹을 거니까. 자, 냉기 악세로만 일 등 하면 돼요잉. 중간에 갈아타도 돼. 음, 대필이 있었구만, 이 친구는.
자, 그럼 바로 꺾어주고. 조합 좋은데? 어. 두두 두두. 아니 이걸 왜 버리는 거야 이거? 이거 좋은 거 아니야? 저 구하기 어려운데. 아쉬워 아쉬워. 저 템 좋을 수 있어요. 아, 딱 만만해 보이네. 다에 딱 건드려봐. 레인보우로 우승하면 뭐든 가능? 천재냐? 어, 그래 그래. 이제 쌈 좀 하는구만. 어, 도망가. <laughs> 이제 애들이 좀 주는구만. 어! 돌연변이. 허야! 어떻냐? 무속성. 여기서는 좋아. <laughs> 좋아. 가불이야. 좋아 좋아. 반품 자유 나쁘지 않지. 엠피 소비 감소 나쁘지 않지. 음, 좋아. 건강해지고 있어. 이거, 이걸로 그냥 일 등 해도 될 듯? 그걸 왜 먹어요? 그거 안 좋. 이 자식. 아, 아. <laughs> 빠세. <laughs> 빠세. <laughs> 낫겠죠? 오호. 아, 무난하게 일 등 할 것 같은데? 응. 애들이 뭐 센 게 없어. 안 오면 져요. 겨우 그 정도 악세로 나에게 오는 건가? 아! 대필 맞추면 내가 이기는데? 와, 씨발, 유, 저거 성능. <laughs> 저거 씨발. 아니, 실화야? 개빡세네? 왔다. 아, 까비. 아, 돌연변이만 안 먹었다면. 어, 나 절대 엉덩이 안 돼. 엉덩이 안 돼. 아, 씨발, 반응. 어머나, 깜짝이야. 아이고, 아이고, 저게 뭐시여. <laughs> 저거 웃자냐? <laughs> 저 새끼 이각대면 게임 끝나는데? 한 대 치지 말아봐. 저 새끼 치면 그냥 우리 끝나는 거야, 게임? 딱 보니까 저 걸치기 하는 거겠지. 못한 저 코스프레 하는 거야, 저거.
아, 저 킬각이 나오는데, 씨. 방해꾼들이 너무 많아. 아. 야, 뭐 평타가 저렇게 뜨겁냐? <laughs> 아니, 이거 뭔데? 너무 억울하네.